자, 플레이 플레이. 야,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슛 못하게. 받아줘, 받아줘. 자, 없으면 뒤에, 없으면 뒤에. 세게 패스 세게 줘야 돼. 한 명 받아주고. 가운데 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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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가운데 거쳐서. 없으면 뒤에. Good. 받아줘, 받아줘. 보고 줘, 보고. 때려, 한번 때려. Good. Nice. 없으면 뒤에. 자, 벌려주고, 양쪽 벌려주고. Good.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벌려서, 벌려서 받아줘, 벌려서. 없으면 뒤에, 없으면 뒤에. Good. Good. 다시 리턴. Good. 자, 2대1. 혼자, 혼자, 혼자 해. 코너, 코너. 때려. Good. 어우, good.
돌아가, 돌아, 돌아가.
아.
해결! 해결, 해결! Good, good, good. Nice, nice. 원석 59분 되면 얘기 좀 해줘요. 네. 화이팅, 화이팅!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까비, 까비, 까비. 받아주고, 받아주고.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있잖아. Good. 가운데, 가운데. Good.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까비, 까비. 오, 조심, 조심. Good. 자, 오른쪽 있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와우. 살았어, 살았어. 어씨, 왜 이렇게 미끄러져. Good. 자, 숨 한번 돌리고. 공 보자, 공 보자. 공 보자. 돌아. 전진, 전진. 자, 그렇지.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길다, 길다. Nice, nice. Nice, nice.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3분, 3분. 자, 3분 남았습니다. 화이팅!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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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Good! 자, 짧게, 짧게, 짧게 줘, 짧게. 오케이. 뒤에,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침투. 까비. 조심, 조심, 조심. 자, 플레이, 플레이. 벌려주고.
없으면 뒤에. Good. Nice keep, nice keep, nice keep. Nice keep. 자, 사람, 사람. Good. Nice, nice, nice.
다시, 다시, 다시.
자, 가, 쉽게 가, 쉽게, 쉽게 가. 오케이.
제일 쉽게 가는 건 집에 가는 거예요.
아, 오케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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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없으면 뒤에. 어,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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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반대 전환. 조심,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어우.
아, 힘이 넘치네.
힘이 넘쳐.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사이, 사이 봐.
Good. 까비. 자, 뒤에 있다.
여기. 무릎 아래.
Good. 오, 조심, 조심.
맡아, 맡아.
컷. 아, 까비. 나와. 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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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잖아. 재용, 재용. Good. 받아줘. 내려와서 받아줘. 골든골, 골든골. 골든골 할게요. 네. 자, 반대 없다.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같이 아빠. 같이 아빠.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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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반대. 살려, 살려. 분위기 살려. 분위기 살려. 분위기 살려.
Good. 끝까지, 끝까지 잡아. 자, 옆에, 옆에, 옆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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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자, 골든골, 골든골.
다시, 다시, 다시.
옳지. 아, 쏘리.
아, 있는 줄 알았어.
예.
원성 몇 분이에요?
10시에 딱.
아, 끝낼게요. 그럼 끝낼게요. 다음 팀 있으니까 끝낼게요.
고맙습니다.